가디안, 방금 만든 따끈따끈한 가디안 여러분들께 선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기만 보여드릴게요. 가디안! 근데 무빙하면서 좀 보여줘. 오, 오, 영롱하다. 이야, 염동, 염동, 빰, 염동, 빰. 야, 딜이 너무 잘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씨피 차이가 여러분들 거의 천 차이 나거든요? 사키, 사사사사사사. 여러분들 그냥 좀 보자. 이거 너무 빨리 끝나다. 괴로운 거 녹여버리네, 그냥. 이야, 폭발펀치 맞아도 안 아파, 여러분들. 농락이 길이, 이게 농락이지. 아주 그냥 갖고 놀고 있습니다. 아무 고또 못했동. 오케이. 단단한데, 여러분들. 에스퍼에다 또 페어리기 때문에 우리 가디안이 쑥스럽지만 밥값은 제대로 하는, 아, 우리 가디안. 아주 마음에 드네요. 레이드 할 때도 써봐야겠어요. 근데 얘 좀 거리감이 좀 있다. 이건 <laughs> 왜 그런 거예요? 수줍어 하는 거야? 진짜 많이 떨어져 있네. 오류야 아니면 고증이야? 원래 애니메이션이나 본가에서도 조금 파트너랑 그 뭐랄까 그 그게 없어요? 원래 이거 가디안이 그거 아닌가? 가디안 트레이너를 수호하는 포켓몬. 트레이너에게 미리 뭐 그걸 위험을 올 거를 감지하고 만약에 트레이너를 공격을 한다면 목숨을 바쳐 수호한다 뭐 이런 뜻이었던 것 같은데. 아, 알겠다. 미안하다 가디안아. 왜 수호했는지 알겠다. 남자인데 여자 옷 입혀놔서 좀 창피하구나. <laughs> 남장 여자, 아, 여장 남자 해가지고 좀 창피한 거구나. 아, 아, 맞네, 맞네. 하리몽, 그 다음에 나무킹, 번치코, 가디안, 요가렘, 꿀꺽몬로 체육관 한번 미는 컨텐츠, 종합선물 컨텐츠, Let's get it! 자, 인게임 한 번씩 슬슬 돌아가면서 보자고, 여러분들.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자, 일단 하리몽 먼저 출발합니다. 와, 하리몽 사이즈 진짜 크다. 어우, 잠만보로 그냥 압살하는데요, 사이즈로? 빰, 빰, 땀, 똠, 땀, 땀. 자, 무빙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빙. 아, 무빙도 무서운 느낌이네, 진짜. 자, 충전 스킬, 헤비 밤바. 자, 이거는 보시고 이제 나무킹 갑니다, 우리 킹. 따 등에 포자가 있네요, 여러분들. 자, 무빙. 역시 연속 자력이 무빙 빨라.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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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자, 제비반 한번 보여드리고, 스, 무빙 충전 스킬 나와라! 빠! 자, 등에 저 노란 그 콩 같은 건 포자라고 합니다. 포자. 저기에서 뭐 씨앗들의 포자가 나온다고 해요. 식물의 포자가. 자, 다음은, 다음은 번치코 보여드릴게요.
아, 귀여워. 아니다. 여기서 그럼 가디안 보여드립니다. 또 가디안이 페어리 타입이기 때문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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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빰, 무빙도 슥, 슥. 그렇지. 짜자자자, 짜자자자자자, 짜자자. 잘 가시게. 일단 자꾸 붙여놨어요. 나노킹 스킬 안 바꿔놨어. 이미 조져가지고. 요번에는 요가랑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가랑, 요가렘. 뭔데, 뭔데, 오, 썩키, 오. 오, 찰져, 찰져. 북발 펀치! 빠! 잘 가시게. 자, 이번에 꿀꺽몬. 괴력몬과 함께, 아, 일단 싸워보자. 격투 대 격투인가? 요가 대 괴력몬인가, 이거? 안 돼, 안 돼. 번치코 한번 보여줘야 돼. 번치코도 개간지란 말이야. 봐봐, 번치코. 싹! 짜식이? 좀 진짜 기분 나쁘게 때리는 거 같잖아요. 턱 밑에? 이러면서. 뭐마, 뭐뭐뭐마마. 뭐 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무빙, 무빙 살짝 보여드리고, 꿀꺽몬도 잠깐만 보여드립니다. 꿀꺽몬, 꿀꺽몬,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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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동비. 자, 우리 가디언이 마무리 지으라고 또 일부러 아꼈던 거 아니었겠습니까? 괴력몬 따위 한 방이지. 한 방이지. 아무것도 못했동. 만화에서 번치고 더 깨리에요. 자, 괴력몬 한 마리 남았네. 그러면 우리 또 가디안으로 패줘야 제맛. 가디안, come on! 야, 가디안이 진짜 영롱하다. 그래서 전 좀 이뻐가지고 빨리 만들고 싶었어. 냉동비 쓰는 거 뭐냐고요? <laughs> 스킬 개구대기야, 지금. 난리 났어, 진짜. 그나마 가디안은 그나마 쓸 수 있겠다, 이거는. 대륙만 다운! 훌륭해 체육관을 갈겼다. 여기다 가디안 올려야지. 어, 어, 부끄러움이 많은 포켓몬이 확실해. 근데 여러분들 정면 왁구는 빠았는데요? 나만 그렇게 생각해? <laughs> 살짝 조금 어, 조금 빠았어요. 자, 그러면은 요 체육관. 어, 야, 잠깐만. 다리 보인다. 어우, 잠깐만. 살랑살랑 되니까 저 가, 가랭이 보인다. 아이, 가려, 임마. 남자 새끼가, 아유, 요 놈이 비슷하네요.
스타트! 자, 씨피는 거의 등급 비슷하고 과연 얼마나 아플지 괴력크몽크로 가디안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와라 가디안. 빠바바밤 빠바바밤 바바바밤. 어, 효과가 왜 굉장하지? 설마 이거 분리펀치인가? 오, 잠깐만요. 이야, 잠깐만. 오호. 야, 망나뇽, 아니, 괴력은 그냥 뻗어버리네. 가디안 제일 잘 나오는데? 야, 여러분들 격투 깔 때는 가디안이다. 오늘부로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단단하구만. 그러면은, 다시 괴력몬 말고, 시라소몬 있나? 아, 있다. 딱이다. 스타트! 시라소몬. 가디안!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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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로킥, 빡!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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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로킥, 빡! 야, 이거 안 되네? 야, 이거 진짜 두 배로 갈리니까 이게 반감되니까 대단하다. 아, 진짜 안 들어가네, 여러분들. 야, 오케이, 오케이. 가디안의 위력을 일단 여기까지 보고, 여러분들. 아, 앞으로 다 요가디안을 강화를 해서 괴력몬 레이드나 격투 포켓몬을 갈길 때 꼭 꺼내 써봐야겠어요, 여러분들. 격투 때릴 때 은근 쓸 게 별로 없었거든요. 음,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칭찬해. 아주 칭찬해. 또 요 계정에서 여러분들 제가 또 왔다 갔다 하는 걸 좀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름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니 머리 접시꽃. 오케이.